자, 먼저 대게 크기와 나이에 대해서 잠깐 설명드릴게요. 우리나라에서 조업 가능한 대게의 크기는 몸통 길이가 9.1cm 이상이 돼야 조업이 가능합니다. 9.1cm까지 자라는데 평균적으로 9년 이상이 걸리고 1년에 1cm씩 자란다고 보시면 됩니다. 대게의 최대 수명은 대략 17년, 자, 1년에 1cm 자라서 17년을 살아남았을 때 대게의 몸통 최대 길이는 대략적으로 17cm라고 추정할 수 있죠. 자, 간단하게 계산할게요. 대게의 최대 수명은 17년, 1년에 1cm씩, 그럼 최대 몸통 길이는 17cm 전후가 된다는 계산이 나오죠. 그러면 대게 최대의 몸통 크기는 17cm가 되겠죠. 일단 보여드릴게요. 무게는 2.2kg가 좀 안 됐고, 급 최고로 큰, 대게 제 손바닥, 제 주먹보다 훨씬 더 크죠. 딱 걸려야 돼요. 딱 걸리는 길이. 제 대게를 잴 때는 이 엉덩이 끝에서 입 주디 끝까지 그대로 거의 17, 16.8cm. 이 다리 끝에서 끝에는 뭐 길이가 하나, 둘, 셋, 대충 5뼘, 1m 조금 안 될 것 같습니다. 어마어마합니다. 특대물. 멋짐. 방금 영상으로 보셨듯이 무게는 2.1kg가 조금 넘고 길이는 이 녹이습니다. 길이는 16.8. 여기 보시면 됩니다. 여기 17cm가 조금 안 됩니다. 영상을 보시고 일반 분들은 뭐 저 정도 사이즈 갖고 왜 이렇게 뭐 오바를 하냐, 뭐 어그로를 끄냐 할 수도 있겠지만, 대게만 봤을 때, 스노클에만 딱 비교를 했을 때 2kg가 넘는 사이즈는 굉장히 희귀한 사이즈고, 저 정도 크기는 정말 역대급 사이즈입니다. 제가 먹기에는 정말 사치인 것 같아요. 저 정도 오래 살고 저 정도 크기의 대게는 제가 먹기에는 너무 사치인 것 같고, 정말 특별한 날이신 분이나 특별한 분한테 대접을 해드리고 싶은 그런 마음입니다. 힘내시고 저도 힘내겠습니다. 많은 응원과 격려 부탁드리겠습니다.